콰지! 이번에 콰지 카드를 만들었네.
카드 카드. 어때? 카드 같지 않아?
오, 잘 만, 응, 잘 만들었는데?
왜?
이번엔 누구 카드 만들 거야? 바나클 대장.
그럼 엄마, 그럼 엄마,
엄마가 좋아하는 바나클 대장이네.
나도 좋아해.
윤하도 바나클 좋아해? 응.
그래서 이제, 이제, 그, 어, 어, 대장 스티커를 붙였으니까 엄마, 어, 무슨 카드를 만들었니?
응.
이렇게까지.
무슨 카드를 만들었니?
대장.
<laughs> 대장. 대장 카드를 그럼 넣어볼까?
음,
완성! 오, 잘 넣었어. 잘 만들었네.
오, 샴푸 만들었네.
아, 셸링턴 카드가 없어?
어, 촬영터 여기 있는데.
응. 그럼 이번엔 셸링턴 카드를 만들어 볼까?
샹,
<laughs> 셸링턴 스티커를 셸링턴한테 붙인 거야? <laughs>
에?
아, 아, 페이소. 페이소 스티커를 셸링턴 얼굴에 붙였네. 페이소로 변신?
여기다가 향선을 붙이려고 거의 했어.
아, 셸링턴이 페이소 카드를 만들려고?
응. 응.
음.
페이서 출동!
출동!
잘 나왔지?
오, 음, 잘 나왔네, 페이소 카드도.
샹송 카드도 샹송턴이 업고 간다.
음.
짠! <laughs>
<laughs>